예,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1장 9절 한 절 말씀입니다. 1장 9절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외워두면은 힘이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장 9절 319면 19페이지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1장 9절 같이 한 목소리로 크게 읽읍시다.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예, 이제 자녀들아 두려워 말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김신일 집사님.
제가 성경 말씀 한 절 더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제가 하기도 전에 벌써 <laughs> 오늘 제가 근래 좀 아픈 가정 일을 겪어서 우리 임마누엘 가족 여러분이 다 아시겠지만 여러분과 함께 어떤 말씀을 나눌까 고민을 좀 많이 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위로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저희 동생 가정은 좀 빨리 생각보다 좀 많이 안정이 돼 가고 있고요. 또 동생들 그 자녀들도 많이 심리적으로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동생은 이제 전적으로 자녀들을 위해서 애쓰고 있고요. 대화도 많이 하면서 자녀를 돌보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로 떠난 올케는 그래서 이제 연락은 오고 있는데요. 저희가 연락을 자녀들에게 하게 하는 게 맞을지 아니면 이것을 차단을 해야 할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기도하면서 그래도 엄마이니까 연락을 하는 것으로 하고 어차피 또 몸이 멀어졌으니까 차차 연락이 좀 뜸해지고 아이들도 이제 생활에 적응을 하다 보면 좀 잦아들지 않을까 싶었는데, 요즘 좀 통화가 좀 짧아지고 있고요. 또 올케도 이제 그 자녀들에게 어떤 지시사항 같은 걸 좀 많이 내렸었어요, 카톡으로. 근데 그것도 이제 저희가 이제 거부를 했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아이들과 자녀들과도 연락을 저희가 이제 단절하겠다고. 그랬더니 이제 더 이상은 이제 아이들한테는 어떤 메시지나 어떤 지시사항은 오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갑자기 사람이 떠나고 나니까 아이들도 허전하고 그 흔적이 남아 있어서 그것을 지우느라고 이제 좀 애를 쓰고 있는데, 갑자기 또 저희가 싹 치워버리면 동생 마음에서는 이제 그 흔적을 없애고 싶었지만 자녀들이 또 상처를 받을까봐 좀 티가 나지 않게 조용히 좀 흔적을 없애고 있고요. 또 이제 아이들도 점점 마음의 안정을 가져서 계속 아이들하고 대화를 했어요, 동생이. 그래서 다음 달부터 아이들도 원래 섬기던 교회에 중고등부와 초등예배에 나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동생도 정상적으로 교회에 이제 출석하기로 했고요. 이 일이 생긴 게 2년 전이었습니다. 2년 전에 갑자기 저희 올케가 예배 교회 가기를 드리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조용히 가정예배를 드리겠다고 했을 때 저희 가족은 조금 염려는 됐지만 또 오빠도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었고 또 동생도 또 믿고 잠시 그러다가 다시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것을 놔둔 것이 이렇게 오늘 이렇게 지금 참담한 현실로 지금 저희에게 어려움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3개월 전에 동생이 이제 급하게 전화를 왔어요. 예배 끝나고 이제 만났는데 이 사태가 굉장히 심각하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서 이제 전쟁이 나기 때문에 이 한국을 떠나서 아이들과 그들이 모여 있는 곳으로 가겠다고 해서 저희가 말렸습니다. 협박도 했고요. 회유도 했고요. 또 그 부모님들도 같이 죽자까지 막 회유를 얘기를 하고 했는데도 전혀 듣지를 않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녀들에게는 카톡이나 메시지로 간단하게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 부모나 형제의 전화는 전혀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부모님들에게 애타는 마음이 굉장히 좀 심각합니다. 그래서 계속 동생을 통해서 물어보고 있고는 하는데 부모의 그 형제의 연락은 전혀 매일같이 편지를 보내고 카톡을 보내는데도 답장도 없고 전화도 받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어머님은 계속해서 이제 해외에서나 이런 주변에서 떠도는 안 좋은 소식들을 연결지어서 혹시 딸도 이렇게 지내지 않을까 하고 염려 속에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 이제 그 얘기를 듣고 3개월 전에 듣고 올케를 만나서 이제 얘기를 들어보고 권면하려고 만났을 때 올케가 저에게 한 얘기가 있습니다. 자기는 그 본인의 신앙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무섭다고.
두렵다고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지옥불에 빠질 것 같아서 자기는 두렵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선택을 받았고 하나님을 믿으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왜 지옥불에 빠지고 심판을 받느냐. 근데 이 친구는 이 올케는 예배를 일단 이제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마음에 심적 부담도 있었고 이제 그것들로 인해서 자기가 죄를 짓지 않을까 막 이런 이제 마음의 어떤 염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굉장한 두려움으로 어떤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그 성경 말씀을 굉장히 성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또 어떤 성경 말씀이 저렇게 아무 뭐 이런 영업장이나 곳곳에 저희가 볼 수 있게 보여지는 것들은 죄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또 교인들은 항상 성결하게 지내야 되고 또 말씀에 반하는 것은 죽은 것이고 또 회개하는 것조차 부끄럽다고 자꾸 회개, 죄를 짓고 회개하고 하는 것이 이거는 성도의 도리가 아니라고 그것은 심판을 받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 마음속에 있다가 그 SNS에 떠도는 유튜브에 떠도는 어떤 것을 보고 마치 자기 어떤 그 부족한 부분, 걱정했던 부분들을 이 사람들이 이제 얘기하는 것을 듣고 위로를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무한한 사랑과 은총에 두려움으로 가득한 마음이 아닌 두려움으로 사랑에 정말 저희의 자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온전한 마음을 깨닫지 못하고 그 두려움으로 굉장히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이제 일을 겪으면서 여러 가지를 이제 알아보다 보니까 어느 신학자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렸을 때 자라고 했을 때 부모님, 특히 아버님이 엄격하시고 또 무섭게 이제 인식이 되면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인식도 그렇게 비슷하게 신앙생활을 갖는다고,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를 마음속에 각인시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뜻하지 않게 여러모로 상처와 실망을 많이 받게 될 것입니다. 저도 이마에 온 것이 오래 섬기던 교회에서 여러 가지로 상처도 받고 이래서 이곳으로 오게 되었는데, 제가 안타까운 것은 이런 마음이 들고 상처가 되었을 때 혼자 고민하거나 혼자 성경을 보면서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이것들을 좀 밖으로 표출해서 얘기를 하고 주변에 좀 그 신앙의 전문가들한테 좀 상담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것들이 죄가 아니고 저희가 지난주에도 우리 이계인 집사님 얘기를 들었지만 한 번 정도 두 번 정도 계속 신앙생활에서 저희가 신앙생활에 대한 반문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것들을 죄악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정말 목사님이나 믿는 분들께 좀 상담을 받고 또 자기의 마음에 있던 고통을 내려놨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것을 하지 못한 그 올케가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그 SNS에 굉장히 수많은 것들이 지금 떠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한 번 정도 그런 영상을 봤을 때 이것들이 정말 맞을까, 맞는 얘기가 했을 때 주변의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이나 계신 분들한테 한 번 정도 자문을 좀 받아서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도 우후죽순으로 정말 무섭게 지금 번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정말 굉장한 그 죄악으로 많은 성도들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저도 요번에 동생 일로 인해서 그 SNS를 많이 찾아보고 현대종교에 가서 이단 상담하시는 분과 상담도 해보고 했는데요. 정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신천지를 비롯해서 많은 이단 그 아주 조그맣게 공동체 생활하는 지역에 지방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지금 발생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여기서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목사님께서 이 시간을 주셨을 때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습니다. 혹시 신앙생활을 하다가 어려운 점이 있거나 혹시 의심이 들거나 이것이 맞을까 하는 반문이 들 때는 항상 주변에 기도하면서 그 상담을 좀 받고 자기 신앙생활을 한 번 더 다독여보는 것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 세상에도 이런 말이 있잖아요. 약사는 약사한테, 전문가한테 상의하라고, 혼자서 아무 약이나 먹지 말라고 병나잖아요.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 하나님은 제가 성경 말씀을 보면서 또 기도하면서 자녀가 어렵고 힘들 때에 전혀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가족과 형제를 버리고 사회에서 고립된 채로 고통스럽게 자녀가 살아가기를 원하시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떠나간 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미웠습니다. 정말 원망이 됐고요. 온전한 가정이 한술아침에 그렇게 깨지는 것을 보고 올케를 미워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마 가족 여러분과 위로해 주시고 또 권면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이제는 돌아오기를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올케의 가족이나 저희 가족, 저희 이제 공통 기도 제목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뭐 언제든지 하나님을 바로 믿고, 아, 내가 잘못됐구나, 하나님의 바른 길로 갈 때가 되고 마음이 돌아온다면 다시 저희는 동생 올케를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를 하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동생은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부부간에 좀 어려운 점도 있겠지만 또한 하나님께서 또한 그런 일을 역사적으로 이루어주신다면 저는 그것도 하나님 품 안에서 저희가 사랑으로 또 잘 이뤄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여호수아 말씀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많이 묵상하고요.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많이 묵상하며 기도한 말씀인데 제가 이제 사춘기 자녀가 좀 방황을 많이 했을 때도 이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기도했고, 또 가족으로 인해서 마음의 상처를 당할 때, 또 학원이 좀 잘 돼서 하나의 분점을 더 냈을 때도 이 기도를 했고요.
제가 6년 전에 암 진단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때 수술실에 이제 들어갈 때도 이 말씀을 이제 자녀들과 기도하고 묵상하고 들어갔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아주 천만다행히도 초기여서 수술로 치료는 잘 끝났고요. 암 치료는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회복이 잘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여러분 앞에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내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성경책을 이제 한 번 더 봐야 되잖아요. 또 여호수아의 그 이야기도 이제 한 번 더 앞뒤로도 이제 읽어보려고 성경책을 찾다가 제가 보는 성경책이 원래 있는데 문득 어머님이 보시던 성경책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성경책을 펼쳤는데 여기 이 구절에 메모가 돼 있는 거예요. 어머님의 글이. 근데 <clears throat> 제 어머님이 파킨슨병으로 13년을 앓고 이제 돌아가셨는데 2020년 1월에 이제 모든 이제 근육이 다 거의 마비가 되고 온전치 못하셔서 이제 기도로 음식을 넘기는 것이 힘들어서 돌아가셨는데 이 메모가 2019년도에 돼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에 뭐라고 돼 있냐면 <clears throat> 2019년 여기 이제 저희 어머니 성경책입니다. 우리 가정에 주신 말씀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을 보면서 굉장히 제가 너무 마음이 저리고 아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진을 찍어서 동생에게 보내줬습니다. 힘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담대하게 우리 살아가자고 기도하고 그렇게 서로 울면서 위로했습니다. 사실은 제가 어머님의 그 신앙생활을 조금은 이렇게 폄하한 적이 있습니다. 맹목적인 신앙생활이다. 너무 교회에서 요구하는 대로 권사님이셨지만 모든 헌신을 다하셨기 때문에 제가 좀 안타까워서 제 마음속으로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고, 조금 교만한 생각에 좀 예전 분이시니까 배움이 짧아 신앙에 너무 맹목적으로 매달리시는 거 아닌가 이렇게 폄하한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많이 회개하고 기도했습니다. 이번에 어머님의 어떤 그 신앙을 제가 감히 그렇게 생각한 것도 죄스러웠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빌고 돌아가신 어머니께도 용서를 빌었습니다. 동생도 또한 이번 일을 겪으면서 굉장히 두렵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살아야 할지, 지금 당장 아이들을 케어해야 되기 때문에 하던 일을 멈추었습니다. 인테리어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간에 이제 그 경력이 많이 쌓여서 좀 큰 행사도 하고 큰 공사도 하고 대전에 있는 병원 큰 건물도 공사를 해서 잘 했는데 지금 모든 걸 스탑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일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서는 잘 이 사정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제 그런 말도 한다고 해요.
아, 돈 좀 벌었다고 이제 좀 콧대가 세졌나, 우리랑 일을 안 하려고 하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주변에 아주 가까운 사람에게는 얘기를 하라 그랬어요. 그들이 비난을 하던 비웃음을 주던 너의 고통을 이야기하고 그들에게 이해시키고 너의 어려움을 알아야 또 같은 그 주변에 같은 신앙인 생활을 하는 분들이 있으면 도움을 주실 테니까 우리 그렇게 하자. 그래서 지금 한동안 조금 주변에서 비난을 받다가 지금은 이제 좀 주변 정리도 됐고 주변 사람들의 시선도 많이 좀 이겨내고 있는데, 일단은 생활이 지금 멈췄기 때문에 아무 준비 없이 올케가 떠나버렸기 때문에 생활, 아이들이 평소 때와 같이 학원도 다녀야 되고 학교도 다녀야 되고 경제 생활이 굉장히 안정적이지 못하다 보니까 그것이 가장 두려웠나 봐요. 그래서 약간 공황장애도 왔었고 그래서 상담도 받았고요. 계속 이렇게 지내도 될 것인지, 아이들을 위해서 제가 본인이 이제 시간을 투자하고 보살피고 있지만 이 생활을 언제까지 안정적으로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함도 있고 그런 것 때문에 많이 두려웠고 무섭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어머니께서 주신 이 남겨주신 메모를 보면서 저희에게, 저희 형제에게, 남매에게 이런 유언의 말씀을 주신 게 아닐까 싶어서 제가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고 우리 힘내서 기도하면서 담대히 두려워하지 말고 이 일을 잘 견뎌내자 서로 위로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아버님이나 저희 그 올케네 가정이나 저희나 이제 합심으로 이제 기도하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기도해 주시고, 사실 이 얘기를 이마에서 제가 처음 꺼낼 수 있을까 좀 어려웠습니다. 사실 그 교회를 다니면서 어떤 저의 어려움이나 고난을 얘기를 했을 때 그것이 교회에 떠도는 것이 굉장히 저는 싫었습니다. 저는 교회 다닐 때. 그래서 저의 얘기를 끊어놓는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고 그랬는데 제가 벌써 이마에 온 지가 지금 꼬박 1년이 딱 됐습니다. 작년 제가 6월 말에 여기 예배를 드리러 왔는데요. 그 시간 동안 여러분은 한 번도 저한테 부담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무엇을 했냐, 무엇을 어떻게 살았냐, 당신은 어떻게 살았냐, 뭐 가정생활은 어떠냐, 이런 것들을 정말 부담 없이 저한테 저 있는 그대로 이 모습으로 받아주시고 한 번도 저희가 그런 부담을 주시지 않고 예배를 드리러 왔을 때 온전히 받아주셔서 정말 이 시간을 빌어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동생 이야기를 꺼낼 때도 어떤 그 고민이나 이런 것보다 도움을 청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앞섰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 먼저 말씀드렸고요. 또 우리 여러분들도 기도를 많이 해주셨고요. 동생에게도 얘기했습니다. 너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 너 힘내서 우리가 한번 잘 살아보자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이렇게 이런 시간을 주신 목사님께 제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그리고 살짝 또 이렇게 영상이 녹화되는 거에 대한 부담도 있었지만 이런 것들을 그래도 알리고 우리가 주의해서 여러분 주변에 어떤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마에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을 줄 압니다. 여러분들 이 성경 말씀을 항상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의지하고 또 기도하면서 담대히 나가기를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laughs> 네. 그래서 요번에 이제 어머님 성경책을 제가 계속 갖고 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이게 사실은 다른 곳에 있다가 우연치 않게 4월에 저한테 오게 됐는데 그 사연은 제가 차마 이 자리에서 말씀을 못 드립니다. 왜냐하면 좀 사정이 있어요. 그것은 제가 이제 궁금하시면 <laughs> 제가 다음에 쿠키 메시지로 <laughs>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저희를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어리석게도 저희는 때때로 그 사랑을 잊어버린 채 세상의 다른 그 어떤 것으로 해결하려 애쓰고 있습니다. 온전히 하나님 앞에 저희의 고통과 고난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하신 말씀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임마누엘 가족 모두 지켜주시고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사 두려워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험한 세상 담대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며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